난가겠어쏠수있 나? 오! 되네? 미안하다. 죽을 줄은 몰랐지. 청아이고 살살 지 아, 나줄 알았나 보다 잠깐, 묻고 싶은 게 있어? 이 새끼 말하는 싹가지 보소 말하는 싹수가 마음에 안 드는군 범죄 활동 막 죽이면 안 되나 보네. 애시당초 막 죽여도 될 거라고 생각는 것부터가 문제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는 걸까? 경험치는 주잖아. 사고 방식부터가 다는가 보다. 좋아, 가자. Let me get my 아, 상황을 정리하고 나서 따라가겠다고? 말 밖으로 나가볼까? 어, 뭐야, 맥스 모사 맥스 목사 왜? <laughs> 야, 선언된 데네. <배네. 웃음> 그까 노오도 좀 까였다고 지금 이따위로. 아? 아? 어 뭐야 들어왔네 목사? 뭐야 죽은 거 아니었어? 내가 죽였는데? 아니다 아니다 안쪽이다. <laughs> 말해보라 막히고

누굴 죽여? 파르바티는 내내 같이 다닐 때 모르다가 이제서야 정신 나간 놈인 줄 알았나 보다.